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일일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둘째 주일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오늘 새벽에 실시간으로 무립신학교 코딩 수업에 대한 안내가 있었는데 마저 듣지 못하고 일찍 교회에 나가야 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와 부서를 섬기고 십이월에 있을 많은 사역들에 대한 준비를 하며 그렇게 교회에서 지내다가 늦지막이 집에 오니 둘째 갈렙이가 친구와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예배는 당연히 드리지 않았고 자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둘째 갈렙이를 보는 순간 제 마음이 너무 무너졌습니다. 군제대 후 예배에 집중하지 않는 아이를 보면서 이 아이에게 어떻게 믿음을 다시 심어주고 이 아이를 어떻게 또 잡아야 되나 하는 그런 부담감이 제 마음속에 밀려왔습니다. 조그만 어긋난 말투에 마음이 상해버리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기 위해 되도록이면 좋은 말로 하고 싶은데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녹화 영상을 보며 예배를 드리라고 했는데 다행히 순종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갈렙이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이제는 성인이 되어 제 손을 떠나 주님이 그를 직접 만나주시고 직접 그를 갈렙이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